젊은 날의 추억. 수진 편. 제 이름은 수진입니다. 올해 60을 넘겼지요. 벌써 그렇게 되었네요. 가끔 거울을 보면 어릴 적엔 그렇게도 느리게만 흐르던 시간이 이제는 달리기 선수처럼 제 앞을 휙휙 지나가 버린다는 생각이 듭니다. 요즘은 아침마다 뜨거운 차 한 잔을 마시며 창밖을 바라보곤 해요. 그러면 어느새 마음속에 조용히 피어나는 장면들이 있지요. 바로 제 젊은 날의 이야기들입니다. 제 청춘은 1980년대에 시작되었어요. 그땐 참 많은 게 부족했지만 그래서 오히려 더 뜨거웠던 시절이었지요. 20살 수진은 대학 신입생이었습니다. 서울의 작은 여대 캠퍼스에서 빨간 가방을 메고 강의실을 오가던 제 모습이 떠올라요. 강의실 창밖으로는 벚꽃이 흩날렸고 저는 그 벚꽃 아래서 첫사랑을 만났지요. 그 사람은 옆 학교 토목과 학생이었어요. 같이 버스를 기다리다 우연히 말을 섞었는데 그 이후로는 매일 아침 제 노선을 맞춰주던 사람이었습니다. 그 사람과 나눴던 편지들, 지금도 제 서랍 깊은 곳에 고이 잠들어 있답니다. 사랑은 달콤했고 이별은 쓰라렸지요. 그가 군대에 간 뒤 긴 편지 끝에 이별을 말하더군요. 그때는 세상이 무너지는 줄 알았어요. 하지만 시간이란 게 참 신기해요. 그 상처 위에 새살이 돋고 어느 순간 저도 다시 웃고 있더라고요. 졸업 후 저는 초등학교 교사가 되었어요. 아이들 앞에 서면 세상이 참 밝게 느껴졌어요. 까르르 웃던 아이들. 그 웃음 속에 제 인생도 함께 물들어 갔지요. 30대가 되던 해 저는 남편을 만났습니다. 처음엔 서로 많이 달랐어요. 저는 조용한 사람이고 그는 유쾌한 사람이었으니까요. 하지만 이상하게 그 사람 곁에 있으면 마음이 편안했어요. 늘 내가 있는 그대로 괜찮다고 말해주는 사람이었거든요. 결혼식 날 아버지 손을 잡고 입장하던 순간 눈시울이 뜨거웠습니다. 그날 아버지의 손이 참 많이 떨렸던 게 기억나요. 그리고 그날 밤 어머니가 몰래 건넨 편지 한 장도요. 딸이 엄마보다 더 행복하길 바란다는 짧은 문장이었지만 그 말은 평생 제 마음의 등불이 되었습니다. 아들은 30이 되었고 저도 어느새 60대가 되었네요. 지금은 남편과 조용한 시골 집에서 살고 있어요. 둘이 함께 밭을 일구고 고양이 한 마리 키우며 하루하루를 보내고 있지요.
가끔은 텔레비전에서 나오는 젊은 가수들 이름을 몰라 손자에게 물어보며 웃곤 해요. 그럴 땐 내가 정말 나이 들었구나 하는 생각이 들기도 하지만 또 한편으로는 이제야 비로소 나답게 살고 있다는 생각도 듭니다. 예전엔 누군가의 딸로, 아내로, 엄마로 살아왔다면 지금은 그냥 수진으로 살아가는 거지요. 혼자 산책을 나가고, 혼자 극장에도 가고, 가끔은 혼자 여행을 떠나기도 해요. 그런 시간이 참 좋습니다. 젊었을 때는 몰랐어요. 사랑도, 인생도 결국은 지나가며 남는 것이라는 거려. 그때는 매 순간이 전부인 줄 알았고, 어떤 이별은 죽음보다 아픈 줄 알았고, 어떤 기쁨은 영원할 줄 알았죠. 하지만 지금은 압니다. 인생은 물처럼 흐르는 것이고, 모든 순간은 결국 흘러가 내 안에 조용히 머물러 준다는 거려. 요즘 제 하루는 이렇게 흘러갑니다. 아침엔 따뜻한 차 한 잔, 낮에는 흙 묻은 손으로 마담을 돌보고, 저녁에는 남편과 나란히 앉아 텔레비전을 봅니다. 창밖엔 별이 반짝이고, 마음속에도 작지만 반짝이는 추억들이 있지요. 누군가 제게 다시 청춘을 살고 싶냐고 묻는다면, 아니요, 라고 말할 거예요. 지금 이 순간이 제 인생에서 가장 따뜻하니까요. 그 시절에 저는 이제 사진 속에 살고 있지만 그 모든 시간이 모여 지금의 저를 만들었고, 그래서 저는 참 고맙고 행복합니다. 혹시 이 이야기를 듣는 당신이 인생의 어디쯤에 서 있는 분이든 한 가지는 꼭 말하고 싶어요. 지금의 당신도 언젠가는 아름다운 추억이 됩니다. 그러니 조급해하지 마세요. 잠깐 울어도 괜찮고, 잠깐 쉬어도 괜찮습니다. 그 모든 시간이 지나고 나면 지금의 당신이 가장 빛나던 순간으로 기억될 테니까요. 그때는 몰랐어요. 지나고 나서야 그 장면들이 얼마나 소중한 기억이었는지 알게 되었죠. 그저 바쁘게 살았고, 앞만 보고 달렸던 날들이었어요. 하지만 지금은 가끔 마음속 서랍을 하나씩 열어봅니다. 그러면 조용히 피어나는 장면들이 있지요. 어느 봄날의 기억이 있어요. 23살이던 해 친구들과 함께 강릉으로 기차여행을 떠났었어요. 그땐 돈도 시간도 넉넉하지 않았지만 마음만은 넓고 푸르렀던 시절이었죠. 강릉역에 도착해서 우동 한 그릇을 나눠 먹고 바닷가에서 춤추듯 사진을 찍었어요. 지금 그때 사진을 보면 모두 웃고 있지만 사실 속으론 저마다의 고민이 있었지요. 취업 걱정, 연애 고민, 집안 사정. 하지만 바다 앞에서는 다 괜찮을 것만 같았어요. 그 시절 바닷바람은 마법 같았어요. 모든 불안함을 잠시 잊게 해주었으니까요. 또 기억나는 건 결혼 초에 남편과 다투고 집을 나왔던 어느 날입니다. 지금 생각하면 참 별일도 아닌 걸로 그렇게 서운해했지요. 마치 어린아이처럼요. 저는 집 근처 공원 벤치에 앉아 혼자 울고 있었는데 남편이 어디서 샌드위치 두 개를 사들고 다가왔어요. 말 한마디 없이 제 옆에 앉아 조용히 따뜻한 캔커피 하나를 내밀더군요. 그날의 그 커피는 제게 큰 위로가 되었습니다. 그날 이후 저는 알게 되었어요. 사랑이란 건 결국 같이 앉아줄 줄 아는 사람이 있다는 거라고요. 아이를 키우며 보낸 시간도 제 인생의 커다란 한 부분입니다. 아들이 처음 엄마라고 불렀던 순간 그 작은 입에서 나오는 한마디에 눈물이 났어요. 그 아이가 아프면 제 마음은 녹아내렸고 웃을 땐 세상이 다 환해지는 것 같았지요. 하루는 유치원에서 돌아온 아들이 저한테 종이 꽃다발을 내밀며 이렇게 말했어요. 엄마는 세상에서 제일 예뻐요. 이건 엄마 꽃. 그날 전 부엌에서 설거지를 하며 아이의 말이 너무 고마워서 그 사랑이 커서 가슴이 꽉 차서 눈물이 났어요. 그 종이 꽃다발 아직도 제 장롱 속에 있답니다. 조금 색이 바랬지만 제겐 영원히 가장 아름다운 꽃이에요. 세월이 지나면서 부모님도 이 세상을 떠나셨습니다. 처음엔 그 빈자리가 참 컸어요. 어머니가 해주시던 된장국 맛, 아버지가 웃으시며 불러주시던 노래, 지금은 꿈속에서나 겨우 들을 수 있게 되었지요. 하지만 가끔 어머니가 쓰던 앞치마를 꺼내거나 아버지가 아끼시던 라디오를 틀면 그 목소리가 제 안에서 되살아나요.
그리고 깨닫게 되지요. 아, 이분들은 지금도 내 안에서 살아계시는구나. 지금 저는 조금 느리게 걷습니다. 젊었을 땐 보이지 않던 것들이 이제야 눈에 들어오더군요. 길가의 작은 들꽃, 바람에 흔들리는 나뭇잎 소리, 고요한 저녁 하늘의 별빛, 다, 그 모든 것들이 다 나를 닮았구나 싶은 순간이 있어요. 그리고 그런 순간 내가 살아있음을 깊이 느낍니다. 혹시 이 이야기를 듣는 당신도 조용히 마음속 서랍을 열어보세요. 분명 당신만의 따뜻한 추억이 살그머니 손을 내밀고 있을 거예요. 시간이 지나야 비로소 보이는 것들. 그게 인생이 주는 선물 같아요. 제 이야기를 들어주셔서 고맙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합니다.